어메 되게 빨리 깨져불라 하네. 씨. 뭐야 여기 어디야?
어! 로스트아크 대결 백 번째까지 가는데 여기 어디야?
아가 목소리 좀 낮춰라.
어이, 니들 뭐야? 납치범이야!
저희 납치된 거예요?
어우 머리야. 여보 물 좀 줘. 물은 셀프로 갖다 처먹고 정신 차려.
지금부터 마피아 게임을 시작하겠다. 경찰은 밤이 되면 마피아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 의사는 아침이 올 때마다 한 명을 살릴 수 있다. 마피아는 밤이 될 때마다 한 명씩 죽일 것이다. 투표를 해서 마피아를 찾으면 너희들의 승리다. 행운을 빈다.
마, 마피아!
살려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저 로스트아크 해야 된단 말이에요!
어이 배따지에 칼 맞기 싫으면 아가리들 흑에.
그, 칼! 저 새끼다! 저 새끼가 마피아야!
다들 진정 좀 하시고.
그놈에게 진정하게 생겼어!
지하군.
뭐?
습도가 높고 빛이 안 들어오는 걸로 봐선 최소 지하 삼 층.
뭔 또 개소리야. 저기 오 층이라고 떡하니 써있구만.
저 새끼다! 저 새끼가 딱 봐도 제일 의심스러워!
에이 그러지 말고 서로 통성명이나 합시다. 다들 만수행님 알랑가 모르겠네.
연쇄살인범 최만수!
독고만수인디.
마피아님, 저는 진짜 죄가 없어요.
누구는 죄가 있간디?
당신은 왠지 죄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저는 진짜 평범한 대학생이에요. 아무 잘못도 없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중에 살인마가 한 명 있고 그놈을 찾아내면 우리가 풀려난다는 거죠.
그런 것 같아요.
저, 저는 마피아가 아니에요.
저 새끼다! 저 새끼가 마피아야!
아니에요. 저는 절대 아니에요.
왜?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저렇게 비리비리하게 생긴 놈이 꼭 범인이잖아!
그렇게 몰아가는 당신이 제일 의심스러워.
너 이 새끼 내가 누군지 알아 임마!
네가 누군디?
그, 그걸 말하면 내가 죽을 수도 있잖아!
음, 알겠군.
뭘 알아?
이건 마피아 게임이야.
야 이 개새끼야. 그건 아까 처음에 말했잖아. 집중 안 하냐?
그리고 여긴 지하 삼 층.
제 새끼 저거 저 고집 있는 거 보소. 저기 오 층이라고 써있다고.
보이는 대로 믿다니 한심하군.
오 층이다.
제 새끼도 오 층이라 안 하냐?
저 알 것 같아요.
오 층이라고 새끼야.
아니요, 마피아요. 누구야? 누구? 근데 말하면 저 죽을 수도 있잖아요.
진짜 마피아가 맞으면 우리 다 살 수 있어요.
투표 시작.
투, 투표.
아가 시간 없다. 빨리 말해라.
제 옆에 있는 이 사람 주머니에 총 같은 게 있어요. 총! 저 새끼가 마피아였네. 죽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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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내 추리와 일치하는군.
투표. 투표 끝. 최후의 변론.
저는 서울지방경찰청 형사입니다. 이 총은 유사시를 대비해서 항상 지니고 다니는 것이고요. 제가 이번 턴이 끝나면 가장 의심되는 사람 한 명을 지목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저를 꼭 살려주십시오.
야 뭐야 이거.
뭐야 씨발 장난하지 말고 빨리 불 켜라.
야 아무것도 뭐야. 야 뭐야 이거.
어?
야, 이 비! 살려줘! 살려줘!
뭐야 씨발 쟤 죽은 거야?
지, 진짜 피냄새야.
어미 씨발 이거 장난이 아니구만.
장난! 이게 장난으로 보여!
그니까 이 새끼야 장난이 아니라고.
저 새끼가 마피아야! 저 새끼 눈깔이 딱 사람 죽이는 눈깔이야 저거!
눈깔은 여기서 네가 제일 썩었어 이 새끼야.
빨리 투표해! 저 새끼 죽이고 빨리 여기서 좀 나가자고!
모두 조용!
에, 에,
제가 불이 꺼졌을 때 알아본 결과 육 번은 마피아가 아니었습니다.
너, 너 이 새끼 나를 의심한 거야!
당신 지금 행동을 봐! 의심 안 하게 생겼어!
너 어디 소속이야 임마! 내가 경찰청장한테 한마디만 하면 너 옷 벗길 수 있어!
남자끼리 옷 벗겨서 뭐 들려고.
뭐, 뭐?
더럽군.
다들 또 언제 뒤질지 모르는데 시간 낭비하지 말고 대가리 좀 모아봅시다. 어? 어이, 이 번 정체가 뭐여? 어이, 귓구녕 막혔어?
저 살려주세요. 저, 저, 저는, 저는 그냥 저,
너 뭐냐고 이 새끼야.
음, 알겠군. 범인은 이 안에 있어.
너 진짜로 뒤질래? 제발 분위기 파악 좀 하라고 이 새끼야.
마피아는 상당한 지능범인 것 같습니다.
그거는 또 뭔 소리여?
저는 제가 경찰인 걸 밝히는 리스크를 감수하고 의사 선생님에게 살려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근데
마피아가 바보가 아닌 이상은 저를 지목하진 않았겠죠.
쉽게 말해 쉽게.
쉽게 말해서 사 번이 저의 심기를 건드려서 제가 죽여버린 것처럼 만든 겁니다.
그럼 우리 중에 한 명이 죽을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다는 거 아니여?
의사 선생님이 거기까지 예상해 주시길 바랬습니다.
근데 의사 새끼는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뒤질 때까지 자기만 살릴 것 같은데.
아니 의사 양반 나를 살려 나를! 내가 살아가면 나가서 통장에 오억 꽂아줄 테니까! 아니 십억!
시, 시, 십억!
씨벌 잘 돌아가네.
아니 그게 아니,
뭐가 아닌디.
예상대로군.
글뭐 이제 경찰 의사 다 나왔구만.
그럼 다음 턴에 저나 의사 둘 중 한 명은 무조건 죽겠군요.
진짜 죽기 싫어요. 저,
당신은 본인을 살릴 걸 알기 때문에 마피아는 당신을 지목하진 않을 겁니다. 대신 경찰인 제가 죽겠죠.
그러면 어쩌자고.
의사 선생님이 용기를 내길 바란 수밖에요.
그러다가 의사를 죽여버리면.
그렇게 따지고 들면 끝도 없습니다.
너만 살겠다는 거야 지금?
그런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음, 알겠.
너는 이 새끼야 입 열지 마.
마피아는 삼 번이야.
뭐? 왜? 이유가 뭐여?
내가 경찰이니까.
무엇이?
고맙게도 순순히 자백을 해주시는군.
뭐야, 어떻게 된 거여?
육 번이 마피아가 아니라는 게 밝혀지고 의사까지 나와버렸으니 궁지에 몰린 거죠. 충분히 예상했습니다.
벌 내가 저 새끼라고 했잖아!
어이, 뭐라고 말 좀 해보시오.
처음엔 그냥 의심을 벗기 위해서 일시적인 거짓말을 한 줄 알았는데 진짜 경찰 행세를 하는 게 꽤나 흥미롭더군. 다음 턴에 내가 죽으면 삼 번이 마피아다.
투표 시작.
음에 헷갈려 뒤져버렸네. 몰라, 나는 육 번.
이런 미친 새끼 가만히 있는데 왜 나를
아니, 저도 모르겠어요. 저, 저도 죽 할래요.
모르겠으면 찍지 마 이 새끼야!
최후의 변론.
아니 이런 미친 새끼들을 다 봤다. 그냥 모르겠으면 그냥 안 찍으면 되는 거지 왜 나를 찍고 지랄이야. 빨리 반대해 이 새끼들아. 아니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잖아. 씨발 이거 아니 씨발 이거 아니 씨발 불 끄지 마. 아니 불 끄지 마. 아직 안 끝났어 나 씨.
육 번은 마피아가 아니다.
씨, 씨, 뭐여?
오 번이 마피아가 맞습니다.
뭐?
불이 꺼졌을 때 오 번을 지목했더니 마피아가 맞다고 하더군요.
정말 재밌군. 내가 물어보니까 삼 번이라고 하던데 말이야.
음에 미쳐본 거 누구 말을 믿어야 쓸 건지 모르겠구만.
생각이 있다면 오 번이 마피아인 걸 금방 알 수 있을 텐데.
어이, 내가 생각이 없다는 거야 지금?
거의 그렇다고 볼 수 있지.
내가 누구를 믿어주느냐에 따라서 니들 목숨이 달려있다는 걸 잊지 말어. 오 번, 너는 네가 경찰이라고 했어. 그러면 총 보여줘봐. 니도 경찰이면 똑같이 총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여.
멍청하군.
뭐 이 새끼야?
왜 삼 번한테만 총이 있을까?
경찰인께 있겠지.
마피아라면?
응?
마피아가 총을 가지고 있는 게 더 자연스럽지 않나?
그러고 본게 그러긴 하구만.
사실 총 같은 거 없습니다.
뭐야, 아까는 있다면서 구라였어?
그건 제가 경찰이라는 것에 신빙성을 더하기 위한 일종의 임기응변이었습니다.
그럼 사 번이 본 건 뭐여?
그건 그...
뭐냐고 이 새끼야. 왜 말을 못해?
제, 그, 그겁니다.
뭐 이 새끼야 말을 해.
제 차입니다.
네 자지가 그렇게 크다고?
여기서 삼 분 동안 보여줘야 믿겠습니까?
집어넣고 그러면 둘 다 경찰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 아니여.
제가 경찰이 아니라면 육 번이 마피아가 아닌 걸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그럼 오 번 니는 누구를 조사해봤는디?
당신, 처음 불이 꺼졌을 때 당신을 지목했는데 역시나 아니라고 하더군.
뭐 나? 당연히 아니지. 이렇게 선량하게 생겼는데 뭔 마피아여.
그래서 전 조사도 안 해봤습니다.
오케이, 너 합격. 오 번이 마피아고마이.
더럽게 똥꼬를 빨다니.
뭐?
살아서 나간다면 같이 술 한잔 하고 싶군.
나 여자친구 있는디?
골키퍼 있다고 골이 안 들어.
오케이, 너 합격. 삼 번이 마피아여.
아니, 나한테도 기회를 줘!
그만해 이 새끼야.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이...
뭔 기회.
여기서 나간다면 당신하고
적당히 해라.
아니 남자 새끼들이 왜 근다냐?
농담은 이쯤 해두지.
뭐야 농담이었어?
일 번 잘 생각해봐. 삼 번이 경찰이라고 하지만 않았어도 의사도 죽을 일 없었고 이번 턴에 끝났을 거야.
의사 대신 나나 일 번을 죽였겠지.
투표 시작.
아 몰라 모르겠고 니들 거시기 해봐.
거시기?
거시기.
그게 뭔데?
거시기를 몰라?
거시기라면
그래 거시기.
그렇게까지 꼭 해야겠어?
그래서 못하겠다고?
무식함의 끝을 보여주는군.
이게 내 방식이여.
이게 정말 이성적인 판단이라고 생각하나?
왜 뭐가 쫄려?
그딴 걸 하느니 차라리 마피아 손에 죽는 게 나...
ちゃんと牛乳飲んでますか？
저 새끼 저거 저 뭐하냐?
아니 왜? 이거, 이거 아니었어?
인간이길 포기했군.
저런 씨발 호러 새끼를 보았나?
아니 그럼 거시기가 뭔데?
그건 아니여 이 새끼야.
정말 역겹군.
아니 나 그...
아무리 목숨이 아깝다고 낳아주신 어머니를 팔어 이 새끼야.
오 번 너도 거시기가 뭔지 몰랐잖아!
거시기는 거시기다.
아니 일 번 이성적으로 생각해봐. 오 번이 마피아라고. 이러다가 우리 둘 다 죽어!
네가 마피아든 아니든 니는 뒤지는 게 맞아.
너는 뒤져도 될지 몰라도 나는 살아야 돼! 내가 너를 왜 살린 줄 알아? 멍청한 피개덩어리 새끼! 두 번째 밤에 너를 죽였어야 됐는데 나는 아무 잘못도 없어! 나도 피해자라!
私の巨
시민 승리.
씨발 진짜 뒤진 줄 알았네.
거시기가 뭐야?
뭐?
거시기가 대체 뭐냐고?
거시기? 거시기는 거시기여.
<laughs> 끝까지 무식하군.
씨발 살았으면 된 거 아니여? 야 한 가지만 물어보자. 진짜 경찰이여?
아니.
<laughs> 이런 씨발 구라였어.